안녕하십니까 여러분. iOS 프로그래밍 기초 구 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차부터는요, 얘기한 것처럼 맥을 사용해서 원격에서 엑스코드로 실제적으로 앱을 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면 알겠지만요, 어, 여러분들이 어, Swift 문법이 잘 되어 있다고 하면 앱을 개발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요. 어, 굉장히 많은 소스들이 뭐 널려 있습니다. 우리 앱이 지금 사백만 개가 넘는데요. 어, 뭐 많은 앱들이 소스가 널려 있어요. 그거 가져다가 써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저작권에 관계 어, 있어서 뭐 이렇게 오픈 소스들이 많기 때문에요. 이제 그런 것들을 가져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빨리빨리 뭔가를 더 추가하고 개선하고 이럴 수 있고요. 어, 중요한 것은 어쨌든 개선하기 위해서는 Swift의 문법을 알아야 되고요. 아, 그런 Swift의 문법을 이제 중간고사 전까지 쭉 한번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물론 어, 몇 가지 이제 안, 안 된 게 있는데요. 그것들은 이제 어, 그 관련된 소스가 나오면 그때 어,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하겠고, 오늘은 주로 어, 맥 컴퓨터의 사용법과 엑스코드의 사용법 위주로 해서 간단하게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뭐 사실 이제 맥을 잘 사용을 하려면 뭐 몇 명 이미 맥, 어, 맥북 프로를 가지고 있던데요. 어, 이제 뭐 이런 책을 사야 되는데 이런 책도 굉장히 비싸고 해서 여러분들이 당장 맥을 쓸 수 있을 정도만 이제 얘기를 하도록 하겠고요. 어, 뭐 이제 정교하게 튜닝하거나 뭐 이런 것들은 뭐 여러분들이 이 책 같은 것들을 뭐 사면 좋겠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어쨌든 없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이제 강의에서는 일단 맥을 사용하는 방법으로 해서 쭉 얘기를 하고, 거기에서 이제 개발 도구가 엑스코드인데요. 그 엑스코드 사용법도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어, 이번, 오늘에는요, 맥 컴퓨터 사용법과 맥에서 앱을 개발하는 도구, 개발하는 도구인 엑스코드에 대해서 알아보고 간단한 게임을 하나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엑스코드는요, 우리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비주얼 스튜디오랑 비슷한 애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비주얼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C나 씨 플러스 플러스이나 C샵이나 뭐 여러 가지 언어들을 이제 개발을 할 수 있는 개발 환경이 되겠고 개발 소프트웨어가 되겠죠.
뭐 통합 개발 환경이라고도 얘기하고요. 어, 이제 맥에서 개발을 할 때는 맥에서는 이제 아이폰, 아이패드, 뭐 그 다음에 맥 아니면 애플 와치 뭐 이런 데서 이제 돌아가는 프로그램을 앱이라고 하는데요. 그 앱을 개발할 때는 이제 이 엑스코드라는 개발 도구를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번에도 한번 얘기한 것처럼 뭐 이렇게 쭉 애플의, 애플의 그 제품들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음, 제가 처음 산 컴퓨터도 애플 컴퓨터였고요. 아, 맥 투라고 해서 애플 컴퓨터를 제가 제일 먼저 샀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대학원에 와서 사용했던 컴퓨터도 여기 보이네요. 예, 굉장히 비싼 컴퓨터였어요. 이렇게 많은 이제 그 제품들이 나오고 있죠, 역사적으로. 그래서 쭉 여기 들어가 보면 몇 분 만에 쭉 이제 애플에서 나온 제품들에 대한 것들을 동영상으로 쭉 만들어 놨어요. 자, 우리가 이제 맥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어, 이제, 어, 여기 맥킨토시라는 사과 품종에서 왔다 그랬죠. 스펠링은 다르다고 얘기했어요. 엠에이씨 줄여서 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이 이제 이 컴퓨터를 개발한 엔지니어 중에 한 명이 매일 이런 사과를 가져와서 이제 먹고 했는데 그 사과의 품종이 어, 맥킨토시였다 그래요. 똑같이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스펠링을 좀 바꿔서 맥킨토시라고 하고 있고요. 어, 자, 여기 뭐 아이맥도 있고 맥북도 있고 그렇고요. 이 로고가 쭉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여기 사과나무 밑에 있는 사람은 아이작 뉴턴, 뉴턴입니다. 어, 이제 애플 컴퓨터가 있어야지, 맥이 있어야지 우리가 앱을 개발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윈도우 피씨 가지고 해킨토시라고 해서 어, 이제 그 macOS를 깔아서 해볼 수는 있지만요. 굉장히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고요. 어쨌든 이제 그 이 iOS 앱 개발 쪽이 어, 신입을 뽑건 이제 경력직을 뽑건 그 굉장히 마-, 어, 적은 사람들이 지원을 해요. 그 이유가 바로 이런 이제 진입 장벽이라고 해서 벌써 이제 이런 정도의 장비가 있어야지, 있어야지 내가 개발을 연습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이제 Swift 문법만 배우는 데는 온라인 컴파일러를 이용을 해도 되지만 여러분들 정작 이제 앱을 개발하려면 어쨌든 이 맥으로 시작하는 뭐 이런 컴퓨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 맥북 에어로 하기에는 사실은 쉽지 않고요. 음, 그 다음에 최소 이제 맥북 프로 정도가 있어야 되는데, 어, 이 노트북이 뭐, 뭐 굉장히 비싸죠. 이게 기본 옵션이고요. 여기다가 이제 뭐 조금만 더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금방 이백, 뭐 사백 이렇게 넘어가기도 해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맥북 프로 정도는 뭐 있어야지 아, 할 수 있고요. 십삼 인치는 너무 작은데 저는 이제 도저히 볼 수가 없던데, 여러분들 그 해상도가 좋아서 그런지 뭐 요거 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제일 저렴하니까 이거 가지고 개발을 하는 여러분들 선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화면을 여러 개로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 있는 음, 좋은 기능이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맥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본체가 이 모니터 뒤쪽에 붙어 있죠. 그래서 깔끔하게 뭐 이렇게 하는 음, 것들이고요. 어, 맥 미니는 본체만 파는 겁니다. 우리 이제 실습실에 이 맥 미니와 아, 가 이제 들어와 있고요. 모니터는 일반 피씨와 듀얼로 해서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는 듀얼로 쓰고 있습니다. 자, 얘도 이렇게 이제 본체만 이렇게 비싸니까 다 갖추려면 뭐 이삼백만 원 훌쩍 넘어가겠죠. 그 다음에 맥도 이제 서버급이 있고요. 굉장히 비싸죠. 아, 우리 지금 맥 미니를 어, 이용해서 할 건데요. 아, 맥 미니를 보면 기본적으로 스펙이 뭐 제일 싼 게 뭐 이런 정도고요. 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해놔서 가격이 꽤 비쌉니다. 씨피유만 up을 해놨고요. 뭐 어쨌든 기본적으로 어, 실습을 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이 정도는 최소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이 컴퓨터에 깔려 있는 오에스가요, mac 오에스예요. mac 오에스. 이 macOS는 윈도우즈 계열이 아니고요. 어, 유닉스 기반의 오에스가 되겠습니다. 유닉스 알죠? 여러분들이 실제로 리-, 리눅스도 어, 해봤었잖아요. 리눅스. 아, 리눅스가 이제 유닉스의 슬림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는데, 아, 유닉스 기반의 오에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뭐 유닉스는 잘 알죠? C 언어가 이제 유닉스 때문에 유명해졌잖아요. 아, 유닉스의 대부분의 소스가 C 언어로 만들어져 있어요. 핵심 커널을 뭐 예, 제외하고는. 그래서 유닉스의 인기와 함께 이제 C 언어 인기도 굉장히 옛날 얘기입니다. 칠십 년대 얘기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아주 안정적인 역사 깊은 그 오에스가 유닉스고요. 그 기반으로 만들어진 어, 오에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mac 오에스라고 하고요. 맥에서 사용하는 오에스를 한때는 그냥 오에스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오에스 텐, 어, 십 이렇게 해서 불렀는데, 그래서 말이 많았죠. 야, 니들 것만 오에스냐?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십 점 십일 다음부터는 이제 앞에다가 macOS라고 지금 붙여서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고양이과 이렇게 쭉 버전 십 점 영, 십 점 일 이렇게 뭐 적잖아요. 그래서 이제 code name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치타, 푸마, jaguar, panther, tiger, leopard, snow leopard, lion, mountain lion까지 이제 쭉 이 고양이과 아, 동물들을 했었는데, 여기 이제 밑천이 바닥이 나가지고 이때부터는 이제 캘리포니아에 있는 지명들, 주로 캘리포니아에 있는 어, 캘리포니아가 이제 애플 본사가 캘리포니아에 있거든요. 그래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여러 그 지역들, 어, 요세미티 공원이라든지 아니면 거기에 있는 뭐 큰 바위 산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다 이제 캘리포니아에 있는, 그 다음에 이제 사막, 얘는 모하비 사막이라고 해서 모자부가 아니고 모하비 사막입니다. 모하비. 그래서 쭉 이렇게 이제 버전이 있고, 어, 카탈리나 있고, 지금 이제 여러분들 실습한 환경은 카탈리나고요. 빅서가, 아, 빅서가 이제 announce 발표는 됐는데 이제 조만간 뭐 며칠 내로 해서, 어, 나올 텐데요. 여러분들은 이제 한 학기가 지금 지나고 있으니까 이 카타리나 환경에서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에스는 뭐 크게 관계는 없어요. 엑스코드 버전이 조금 관계가 있고요. 오에스는 어, 거의 관계가 없습니다. 어, 여기 들어가 보면 뭐 쭉 macOS에 대한 자, macOS에 대한 설명들이 쭉 있습니다. history도 있고요. 예, 뭐 쭉 한번 살펴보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여기 이, 어, 빅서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빅서에서. 근데 뭐 여러분들이 크게, 어, 크게 뭐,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에 관련해서는 크게 변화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아, 쭉 이제 로고들도 이렇게 해서 바뀌었었죠. 음. 자, 그래서 현재 우리 여러분들 사용하고 있는 macOS는 여기 카탈리나가 되겠습니다. 카탈리나. 여기 캘리포니아에 있는 섬 이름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굉장히 고급진 섬, 섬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던데, 그래서 이제 특징을 쭉 지금 기본적으로 애플 사이트에 가면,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카타리나가 지금 현재 우리 사-, 사용하는 실습 환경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제 원격에서 지금 뭐 학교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어, 집에서 이제 언제든지 해볼 수 있도록 저희 그 컴퓨터 실습실에 있는 맥에다가 다 구글 크롬 원격 데스크탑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서버로 해서 설치를 해놨고요. 여러분들은 클라이언트로 해서 그 거기 맥에, 학교 실습실에 있는 맥에 접속을 해서 언제든지 어, 실습을 해볼 수 있는 환경을 구축을 해놨고요. 어, 여러분들은 이제 클라이언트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해야 될 것은 우선 어, 서버랑 클라이언트가 이제 계정이 같으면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첫 번째 할 일은 구글 닷컴, 그냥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구글 닷컴이라고 치고 이제 어, 크롬 브라우저만 돼요. 크롬 브라우저, 크롬 브라우저. 이게 이제 원격 데스크탑이라는 이 어, 소프트웨어가 기능이 어, 크롬의 확장, exten, extension 확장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이런 걸로는 안 됩니다. 반드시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자, 구글 닷컴으로 접속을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매번 실습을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보면 어, 크롬 구글 사이트를 들어가면 제일 옆에 어, 이렇게 상단에 우측 상단에 로그인 메뉴가 있을 거예요. 로그인 메뉴. 자, 그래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 보통 이제 여러분들 어, 구글 계정으로 해서 어, 안드로이드 폰을 쓰고 있는 사람들은 다 있을 텐데요. 그 여러분들 계정으로 들어가지 말고요. 혹시 계정으로 들어가 있으면 로그아웃을 하세요. 로그아웃 하고서 어, 따로 공지하는 계정, 여기 지금 뭐 다른 사람들이 보면 안 되기 때문에 따로 공지하는 계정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여기 이제 아이디는 여기다가 입력을 하죠. 뭐뭐뭐 점 뭐, at gmail 닷 컴이라고 하고 이제 다음 버튼을 누르면 이제 패스워드 입력하라고 나오죠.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로그인 합니다. 자, 로그인 하면 아까 여기 이제 없던 여기 이제 이렇게 어, 컴소라고 되어 있는 로고가 나오면서 아, 우리 이제 어, 우리 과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크롬 데스크탑 음, 이제 exten 확장 프로그램이 깔려 있어야 돼요. 역시 이제 구글에서 똑같이 크롬 원격 데스크탑이라고 해서 일단 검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remote desktop 점 google 닷 컴이라는 사이트가 아마 제일 먼저 나올 거예요. 제일 위에. 그러면 얘를 클릭을 합니다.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뭐 이제 시작하기 메뉴가 나오고 설치하라고 뭐, 뭐 이미 이제 깔아놓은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뭐 안 깔아 있는 사람들은 시작하기를 누르면 여기 이제 설치 프로그램이 뜨고 걔를 클릭을 하게 되면 잠깐 깔면서 크롬 데스크탑에, 아, 크롬 브라우저에 확장 프로그램으로 해서 이제 등록이 됩니다. 아, 등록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요렇게, 어, 요런 게 생길 거예요. 어, 확장 프로그램들이 여기 이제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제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환경이 요렇게 컴소라는 걸로 로그인 된 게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원격 데스크탑 요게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혹시, 어, 실행이 안 되는 사람들은 여기서 요 원격 데스크탑 로고가 이거거든요. 얘를 클릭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원격 액세스가 있고 원격 지원이 있어요. 근데 아마 원격 지원으로 활성화되어 있을 텐데 이거를 원격 액세스로 바꾸세요. 원격 액세스로, 어, 선택을 합니다. 원격 액세스 선택을 하고요. 그러면 여기 한 쭉 뭐 이십오 대 이상의 쭉 삼십여 대 컴퓨터가 쭉 보일 겁니다. 얘네들이 바로 이제 우리 실습실에 있는 맥 컴퓨터들이에요. 그래서 쭉 여러분들이 아무 컴퓨터나 연결하면 안 되고요. 어, 이제 공지하는 자신의 조에 해당하는 맥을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우리 조는 일 번 컴퓨터다. 그러면 여기 이제 일 번, 십 번이다. 그럼 쭉 밑에 내려가면 십 번이 있을 겁니다. 걔를 선택을 합니다. 자, 선택을 하게 되면 핀 번호를 물어볼 거예요. 어, 핀 번호를 보통 이제 여섯, 여섯 개 숫자인데요. 이 핀 번호도 따로 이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알면 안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핀 번호까지 입력을 하게 되면 이제 드디어, 드디어 이렇게 우리 실습실에 있는 맥 컴퓨터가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어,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컴퓨터에 크롬 브라우저에, 어, 탭 하나, 아, 이렇게 원격 데스크톱 안에 하나 뜰 겁니다. 안에 뜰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어, 패스워드를 입력해야지, 어, 들어갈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집에서 학교, 어, 실습실에 있는 맥 미니 컴퓨터에 원격으로 접속을 하는데 뭐 이렇게 비번이 걸려 있는 거죠. 처음에 그 맥 미니 컴퓨터에, 학교에 있는 컴퓨터에. 그래서 여기다 비번을 입력하는데요. 비번도 따로 제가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알아야 될 게, 어, 제가 공지할 게, 어, 구글 계정, 여러분들 계정 말고 학교에서 제공하는 구글 계정과 이렇게 해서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도 해놔야 되고, 집에 혹시 원격 데스크탑 많이 깔아놨죠? 안 깔려 있다 그러면 이 원격 데스크탑 깔아놓으면요, 여러분들이 어, 집에 있는 컴퓨터를 켜놓고 학교에 와서도 학교에서 직접 여러분들 컴퓨터에 접속을 해서 뭐 다운받거나 뭐 하거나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합니다. 심지어는 스마트폰으로도 다 여러분들 컴퓨터 제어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원격 데스크탑, 그러니까 노트북 같은 거가 이제 성능이 안 좋은 사람들은 이 크롬 원격 데스크탑, 집에 컴퓨터가 좋다라고 그러면 집에 거 이렇게 원격으로 접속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보통 켜놓고 나오는 경우가 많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다음에 이런 거 다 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것도 제공을 해야 되겠네요. 핀 번호, 핀 번호 여섯 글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 어, 컴퓨터실에 맥이 보일 거예요. 이럴 때 여기다가, 아, 로그인하는 암호, 어, 요것도 이제 알려줄 겁니다. 그러면 로그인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음, 지금 이제 자, 아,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좀 복잡하지만 신기하죠? 여기는 지금 윈도우에 여기 뭐죠? 뭐라고 하죠? 여기를 어, 여기를, 어, 작업 표시줄이라고 하죠. 작업 표시줄. 윈도우의 작업 표시줄이 되겠고요. 지금 여기가 요만큼이 지금 여기 지금, 어, 크롬 브라우저에서, 음, 다른 거는 아까 해봤던 그런 뭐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아, 그런 사이트가 되겠고요. 여기가 지금 여기, 어, 이거 눌러서, 어, 리모트 데스크탑 눌러서 만들어진 그 창이 되겠는, 탭이 되겠는데, 여기에는 보니까 여기까지 해서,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그 우리 실습실에 있는 맥 컴퓨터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맥 컴퓨터를 쓸 수가 있는 거고요. 어, 특이하게, 어, 이 맥은 여기 이제, 어, 여기는 작업 표시줄이라, 윈도우에서는 작업 표시줄이라고 하고요. 여기 제일 밑에 있는 이런 애들을 독이라고 얘기해요. 정확한 발음은 dock이죠. D O C K, dock이 되겠고요. 어, 이렇게 해서 좀 떼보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다른 거를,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해상도가, 어, 좀 저기 하니까 이렇게 해서 해놓고 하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어, 파인더라고 탐색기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탐색기를 열어보면 신기하게 이 맥에서는 모든 프로그램의 그 메뉴가 그 프로그램에 이렇게 어, 지금 제가 여기다가 어, 여기 사파리라는 브라우저를 띄워 볼게요. 그러면 얘가 메뉴가 여기 붙어 있는 게 아니에요. 메뉴가 여기 붙어 있는 게 아니고 항상 아, 모든 프로그램의 메뉴는 요 첫 번째 화면에 첫 번째 라인에 쭉 이렇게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떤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알려면, 어떤 프로그램이 포커스를 받고 있는지 알려면 여기 검은 사과, 애플 메뉴라고 하는데요. 검은 사과 어, 여기 옆에를 보면 돼요. 현재 사파리라는 이 브라우저가, 아이폰 쓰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아이폰의 기본 브라우저죠. 이렇게 사파리라는 브라우저가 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기도 보면 이게 이제 사파리 브라우저인데 이렇게 검은 작은 점이 있으면 현재 메모리에 올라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제가 얘를 이렇게 꺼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끈다고 해서 어, 윈도우가 꺼지긴 했지만 메모리에는 여전히 올라와 있어요. 클릭하면 바로 메모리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바로 실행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은 여기 파인더죠. 파인더. 어, 파인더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어, 윈도우의 탐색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파인더가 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어, 요게 개발 도구인 엑스코드거든요. 그래서 항상, 항상 이 메뉴는 현재 프로그램에서부터 뜨는 게 아니고 첫 번째 줄에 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현재 활성화된 포커스를 받고 있는 프로그램 뭔지 알려면 여기 지금 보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기본적으로 검은 사과를 눌러서 이 맥에 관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맥 컴퓨터의 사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위에는 macOS 카탈리나 버전 십 점 십오 점 사 버전이 깔려 있다는 거고요. 아, 맥 미니가 이제 이게 뭐 맥북 프로인지 아이맥인지 이런 게 여기 맥 미니고요. 어, 오래 샀는데도 이천십팔이라고 나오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어쨌든, 어, 올해 지금 얼마 전에, 어, 뭐 몇 달 전에, 어, 구입한 최신의 맥 미니 제품이 되겠고요. 어, 여기 아까 씨피유를, 어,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했다고 했죠. 그래서 굉장히 좀 빠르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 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고, 뭐 메모리는 뭐고, 뭐 이런 것들을 쭉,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실습 환경은 여러분들이 되어 있고요. 어, 자, Windows 용어와 Mac 용어를 조금 비교를 해 볼게요. 그래서 어, 이제 인터넷 익스플로러 요즘은 이제 거의 안 쓰지만 엣지 브라우저가 새로 나왔죠. 근데 macOS에서는 기본적인 브라우저가 아, 사파리가 되겠습니다. 사파리 이렇게 나침반처럼 되어 있는 애가 사파리 브라우저가 되겠고요. 어, 아이폰이나 이런 아이패드 써본 사람들은 어, 많이 써봤을 거예요. 기본 브라우저로 깔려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내 컴퓨터 어, 탐색기에 해당하는, 윈도우즈에서 탐색기에 해당하는 게 여기서는 Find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바탕 제일 밑에 있는 작업 표시줄에 해당하는 걸 dock이라고 한다고 했는데요. dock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제일 제일 이렇게 왼쪽에 잘 자리 잡고 있는 애가 Finder가 되겠습니다. 제일 많이 쓰죠. 어, Finder 제일 많이 쓰고요. 여러 가지 용어들이 다 다른데 단축 아이콘 같은 경우에도 어, alias라고 합니다. Alias 이건 이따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어, 작업 표시줄 taskbar를 여기서는 딱 음, 발음은 dock이에요. 근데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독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독이라고. 자, 아, dock에 있는 애들을 쭉 살펴보면요. 어, 제일 왼쪽에 있는 게 Finder예요. 제가 파랗게 해놓은 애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할 애들이라서 파랗게 해놓은 거고요. 어, 검게 해놓은 애들은 거의 사용할 일이 없을 겁니다. 자, Finder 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죠. 자, 여기 지금 여러분 이렇게 검은 점이 있는 경우에는 현재 어, 얘가 메모리에 올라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화면에 없지만, 화면에 없지만 끄더라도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메모리에 현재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완전히 끄고 싶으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꺼야 돼요. 이따 보겠지만 아, Launchpad라고 해서 별로 사용 안 할 텐데요. 마치 피씨를 아이패드처럼 이렇게 swipe 해가면서 이렇게 빨리 실행할 수 있는 애를 Launchpad라고 얘기하고요. 기본 브라우저가 아, 사파리가 되겠습니다. 뭐 메일 같은 거 안 쓸 테고요. FaceTime, 뭐 뭐죠, 그 뭐 아이폰이나 뭐 아이패드나 아니면 맥북이나 이런 맥 장, 맥에서 애플에서 나온 제품들끼리 이렇게 이제 동영상 음, 대화도 하고 전화도 할 수 있고 이런 어, 소프트웨어가 되겠죠. 음, 동영상 같은 거 서로 이제 영상 통화를 하거나 이런 거죠. 메시지, 지도, 사진, 연락처, 캘린더, 미리 알림은 거의 안 쓸 것 같고요. 어, QuickTime Player는 뭐 저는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여러분들도 좀 쓸 일이 있을 텐데 그 녹화할 때 쓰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녹화할 때 굉장히 성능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녹화하고, 그러니까 화면 녹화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말하고 있는 거 이런 거 녹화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편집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동영상 녹화 편집 소프트웨어가 QuickTime Player가 되겠습니다. 아, Q라고 되어 있죠. 크롬 브라우저 뭐 이렇게 있고요. 어, 크롬 브라우저는 안 깔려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깔아주면 되겠고, 뭐 메모, 음악, 팟캐스트, 티비 다 안 쓸 것 같고요. 어, 여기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엑셀에 해당하는 게 이 Numbers에 Numbers, Numbers. 그 다음에 어, Keynote는 아마 쓸 일이 있을 것 같아요. 피피티, 파워포인트와 관련 어, 똑같은 애가 Keynote가 되겠고요. Pages는 엠에스 워드랑 똑같은 애가 어, Pages입니다. 물론 이제 오픈소스로 되어 있는 것들도 또 있긴 해요. 뭐 여러분들이 근데 이거 쓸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일단 이런 환경에서 그 다음에 새로운 앱을 받으려면 반드시 공식적인 앱스토어를 통해서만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따 살펴볼 거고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바로 시스템 환경 설정이죠. 얘랑 Finder랑이 제일 많이 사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딱 음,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어, 보통 이제 최근에 작업한 앱들, 프로그램들이 이제 여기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정말 많이 사용할 거죠. Xcode 오늘 마지막에 사용을 해볼 거고요. 시뮬레이터도 당연히 많이 사용을 하겠죠. 시뮬레이터도 Xcode를 가지고 이제 프로그램 만든 다음에 시뮬레이터로 띄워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 바, 여기 이제 점선이 있는데 여기 옆에 다운로드, 어, 다운로드 한 파일들이 여기 있고요. 아마 제일 오른쪽에는 휴지통이 있습니다. 버리거나 이럴 때 여기 이제 휴지통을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아, 조금 쉬었다가 실습을 하도록 할게요.